혹시라도 나는 좀 크고 무거워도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더 밝고 더 오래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나는 그냥 그렇게 어두운 외곽을 다니지 않는다, 주로 시내에 있는 자전거 도로를 주로 다닌다, 그런 분들께는 괜히 크고 무겁기만 하니까 이런 거 사실 필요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조피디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라이트 하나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라이트는 락브로스의 RHL 3000D라는 모델이고요. 와, 보시다시피 굉장히 크고 묵직한 라이트입니다. 제가 구입 가격은 37달러 정도 줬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5만원 정도 되는 그런 라이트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를 구입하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기존에 쓰던 라이트들이 이렇게 있는데, 일단 요 녀석은 제가 광고했던 U8이라는 라이트인데 밝기가 살짝 부족해요, 제 기준에서는. 왜냐하면 이제 도심지나 일반 자전거 도로 이럴 때에는 밝기가 부족하진 않는데, 저는 이제 주로 외곽에 공도 라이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정말로 가로등이 하나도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얘는 좀 밝기가 부족하다고 좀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녀석은 매직샤인의 RN1500이라고 하는 1500루멘짜리인데, 얘는 밝기는 괜찮아요. 1500루멘이니까 밝기는 괜찮은데 사용 시간이 좀 아쉽습니다. 풀 밝기로 하면은 야라 끝나고 돌아올 때쯤에는 배터리가 떨어지는 적이 한두 번씩 있더라고요. 풀 밝기로 하면 2시간 정도 사용하면은 뻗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가 있냐면 이 녀석을 주로 사용할 때는 라이딩을 하면서 이 밝기 조절을 계속 해야 돼요. 시내에서는 조금 어둡게 있다가 외곽에 정말 어두운 데 가면 좀 밝게 하고, 그렇게 신경을 써서 주행을 해야지 돌아올 때까지 배터리에 여유가 있거든요. 그런데 와, 그런 게 좀 신경 쓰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운용을 하다가 크고 무거워도 되니까 좀 밝고 오래가는 녀석이 좀 없나? 그래서 얘를 이제 알리에서 발견을 하고 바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크기 비교해 보시면 이야, 엄청 차이 나죠? 거의 뭐 부피상으로는 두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무게도 상당히 묵직하게 좀 차이가 나는데 U8하고 비교하면 길이는 비슷하고 폭이 좀 차이가 나네요. 자, 무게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마운트에 좀 달아가지고 다녀야 되니까 너무 무거우면 좀 부담스럽긴 하죠. 자, 일단 제일 조그맣게 생긴 매직샤인의 RN1500짜리는 164g, 그리고 라이트 스킨의 U8 모델은 188g이고요. 자, 그러면 대망의 이 락브로스 3000 루멘짜리 이 녀석은 280g. 와, 스펙이랑 똑같네. 스펙에 280g이라 나와 있는데 스펙하고 똑같네요. 그렇게 치면은 요 녀석하고는 한 110 몇 그램 차이 나고 요 녀석하고는 90 몇 그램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충 한 일반적인 라이트보다 100g 정도 무겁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왜 무겁냐? 얘가 무려 1000mAh짜리 보조 배터리예요. 지금 저도 이런 녀석 쓰고 있는데 얘가 지금 샤오미의 2만짜리거든요. 근데 얘가 1000mAh입니다. 그러니까 얘의 절반 정도 되는 배터리가 여기 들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만큼 부피가 크고 무거울 수밖에 없죠. 물론 이제 이런 제품들이 살짝 뻥마력이 좀 있긴 합니다. 뻥마력이 있긴 하지만 믿어준다고 치면 얘가 1000mAh짜리 보조 배터리가 되는 거예요. 실제로 보조 배터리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 아래쪽에 USB가 하나 있죠. 이게 뭐냐면 얘를 보조 배터리로 활용을 해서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자전거에 장착을 하고 라이딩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드폰을 충전하기 위해서 또 top tube 가방이나 또는 핸들바 가방을 달고 그 안에 보조 배터리를 넣어서 핸드폰 충전하면서 이렇게 라이딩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얘는 위에다 핸드폰 달고 이 라이트를 아래쪽에 달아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USB 케이블을 꽂으면 위에 있는 핸드폰을 충전을 하면서 라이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저는 이제 핸드폰을 쓰진 않으니까 쓸 일은 없겠지만 핸드폰을 자전거에 장착하고 라이딩 한다고 치면은 보조 배터리를 따로 안 가지고 다녀도 되니까 얘 크기라든가 무게가 어떻게 보면은 또 부담이 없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입력, 그러니까 얘 충전할 때도 5V에 2A라고 써 있고요. 아웃풋, 얘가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때도 5V에 2A라고 써 있거든요. 5V에 2A 정도로 핸드폰을 충전을 하면서 또 라이트의 역할도 할 수 있다고 치면 또 요 크기가 살짝 인정이 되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순수하게 그런 거 사용 안 하지만 진짜 야간 라이딩 할 때 최대 밝기로 신경 안 쓰고 그냥 틀고 다니고 싶다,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그냥 얘를 구입을 했거든요. 한번 사용을 해 보니까 실제로 1500 루멘으로 켜놓고 라이딩을 했을 때 4시간 이상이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야랏이 충분한 그런 런닝타임을 확보를 해 줘서 일단 저는 만족을 합니다. 저는 이 가민 플랜지 마운트를 이렇게 달아서 제 속도계 아래쪽에 가민 순놈이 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가민 순놈에 딱 체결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영상에서 정말 많이 보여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뭐 패스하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얘는 상향 하향이 따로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여기서 간단히만 켜서 보여드리면 이 하향등만 켜면 이렇게 되고요. 이 하향등은 1500 루멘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절반이죠. 얘는 3000짜리인데 그 3000의 절반이 아래쪽 하향등에 있고 절반은 위에 상향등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네 가지 밝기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렇게 1500 루멘으로만 켜고 다닐 예정이거든요. 왜냐하면 1500 루멘이면 진짜 충분한 밝기입니다. 외곽에서도 충분한 밝기고, 단지 1500 루멘으로 켰을 때 4시간, 5시간 가는 런닝타임이 필요해서 저는 요 녀석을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1500 루멘으로만 사용할 거고요. 그런데 이제 정말 칠흑같이 어두운 곳이라서 이것도 어둡다 그러면 상향등을 켜주면 됩니다. 상향등까지 켜주면 비로소 3000 루멘이 되는 거죠. 아래쪽 1500, 위쪽 1500. 그래서 요게 이제 3000 루멘짜리이고요. 하향등을 켰을 때보다 이렇게 더 위쪽으로 비추게 되겠죠. 그러니까 눈뽕 같은 거 좀 조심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상향등은 이게 절반, 그리고 1500 루멘, 그리고 꺼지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와, 3000 루멘으로 꼈더니 카메라가 노출 오버가 뜨네요. 대박. 자, 아무튼 요렇게 상향 하향이 각각 1500 루멘씩 담당한다. 그것만 알려드리고, 자, 실제로 야간에 나가서 어느 정도 밝기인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딩하는 영상 올려드리면 좋겠지만 그러면 SLR로 찍기가 좀 어려워서 따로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꽤 지금 칠흑같이 어둡다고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카메라가 밝게 찍는데 굉장히 어두운 상황입니다. 자, 하향등만 켜볼게요. 이게 하향등의 1500 루멘 상태입니다. 800, 400, 200. 아, 노출 고정으로 찍어야겠다. 노출을 지가 자동으로 맞춰버리니까 안되겠다. 다시 찍고 있습니다. 아, 노출을 자동으로 카메라가 맞춰버리니까 수동 모드로 바꿨고요. 다시 한번 하향등 켜볼게요.
이게 지금 1500 루멘 상태입니다. 하향등만 켜있는 800, 400, 200 이렇게 4단계로 하향등은 되고요. 상향등을 여기서 켜게 되면 상향등 800, 상향등 1500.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하향등이 모두 1500이 켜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좀 내리면 와, 굉장히 멀리까지 비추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라이트는 너무 이렇게 올려서 장착을 하면 안 되고 최대한 좀 내려서 장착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야 상향등을 끄면 이렇게 보이다가 상향등을 키면 이렇게 더 멀리까지 보이게 됩니다. 이게 아무리 매뉴얼 모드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려도 이게 실제로 보는 거랑 좀 차이가 있어서 말로 좀 설명을 드리면 굉장히 좌우 폭이 넓게 비춰지고요. 상향등까지 키면 정말 저 위쪽까지 보이거든요. 평소에는 이렇게 상향등을 끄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각도를 좀 올리게 되면 하향등만으로도 충분히 이렇게 멀리까지 보여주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밝기는 충분하고 차고 넘치네요.
자, 이렇게 밝기 보여드렸고요. 밝기는 뭐 충분합니다. 이거 어두워서 라이트 사용 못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아마 안 계실 정도로 밝기는 충분하고요. 매뉴얼상으로는 아래쪽 1500 루멘으로 밝기를 했을 경우에는 4시간 지속이 되고요. 800 루멘은 7시간 20분, 그리고 400 루멘으로는 14시간을 간다고 합니다. 위, 아래 다 켜서 3000 루멘으로, 그러니까 최대 밝기로 썼을 경우에는 2시간 20분 정도 간다고 합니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래쪽만 최대 밝기로 해서 1500 루멘으로 하고 다니니까 4시간 이상 가는 것 같거든요. 그 정도면 저는 충분한 밝기와 런닝타임이라고 생각해서 이 녀석이 좀 100g 더 무겁긴 하지만 앞으로 이 녀석을 좀 계속 써볼 생각이거든요. 혹시라도 나는 좀 크고 무거워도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더 밝고 더 오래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나는 그냥 그렇게 어두운 외곽을 다니지 않는다, 주로 시내에 있는 자전거 도로를 주로 다닌다, 그런 분들께는 괜히 크고 무겁기만 하니까 이런 거 사실 필요 없습니다. 저처럼 외곽을 주로 라이딩 많이 하고 어두운 곳을 많이 다니거나 또는 막 밤에 7, 8시간씩 라이딩을 주로 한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이상 여러분들께 제가 새로 구입한 락브로스의 RHL 3000D 간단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